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차돌이김영수 인사 올립니다. 지금은 밖에는 비가 쭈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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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있습니다. 어, 차돌이 김영수가 생각을 합니다. 사람한테는 세 가지의 왕왕 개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편견, 선입견, 참견. 그것을 없애는 건 백문이 불여일견. 왕왕. 어, 차돌이 김영수 돗바를 <laughs> 보입니다. 중고차의 모든 것. 차돌이 김영수 우리모터스 소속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어, 현대에서 가장 자부심을 느낀 와이에프 소나타.
그러니까 성질이 급해서.
네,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지금 핸드폰에 있다고요.
네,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차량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 어, 소나타 브릴리언트 엔진은 누 이 점 영 씨브이브이엘 Continuously Variable Lifting 엔진입니다. 육 단 자동 변속기이고요. 어, 신규 라디에이터 그릴을 장착했습니다. 타이어는 이공오 육오십육 타이어를 장착했습니다. 연말이기 때문에, 지금 최연말이기 때문에 저 또한, 음, 특가로 드리고자 합니다. 특가. 특가. 기존 육백오십만 원에서 오백구십만 원 특가로 판매하고자 합니다. 제원으로는 브릴리언트 엘피아이, 엘피아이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연비는 팔에서 구 킬로미터 나오고요. 이천십이 년 시월 등록입니다. 주행거리 십팔만 팔천 킬로미터. 혼자 운전했던 일 인 신조 차량이며 매입 후 <clears throat> 제가 매입을 했는데 미션 슬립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짱짱한 중고 미션으로 백만 원 주고 교환을 했으며, 이 미션이 육 개월만, 육 개월 또는 이만 킬로미터 내에 무상 보증이 되는 차량입니다. 미션 한에서. 그래서, 어, 차돌 김영수 용기 있게 원가 정리 한번 해봅니다. 스마트키 두 개가 있습니다. 관리가 아주 잘 돼 있고 합성유로 교환되어 있으며 특 A급, 에어백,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핸들 열선, 후방 경고, 열선 시트 등이 있습니다. 차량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비가 온지라 제가 이렇게 선생님께 이렇게 모니터링으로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 어, 차돌이 김영수에게 <laughs> 차량을, 이번에는 차량을 구입하시면 와이프가 직접 짠 이 고급 수세미 같이, 어, 자동차 등록증과 함께 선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단 차량입니다. 메탈 하이, 하이퍼 메탈릭 색상인데요. 아주 색상이 은은하고 좋습니다. 뒷, 음, 후미등도 아주 멋집니다. 보시면 현 주행거리 십팔만 팔천삼백 킬로미터. 어, 요즘 자동차 주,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 것이 자동차 성능 보험이라는 게 있습니다. 구입하시고 한 달 또는 이천 킬로미터 내에 엔진 미션이 고장나게 되면 무상으로 교환해 주는 제도입니다. 어, 김영수가 미션은 아주 좋은 미션으로 백만 원 주고 교환을 해 놔가지고 미션은 고장날 터, 터가 없을 터이지만 엔진 같은 경우 만약에 엔진, 음, 불화나 엔진 손상이 있게 되면 성능 보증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휠, 휠 기스 하나도 없이 아주 멋집니다. 와우, 짱짱합니다. 편견, 선입견을 없애고 이 차 한번 느껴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스마트키 두 개가 있습니다. 엔진, 와우, 아주 정, 깔끔합니다. 냉각수도 원색상 들어있고, 파워 스티어링 오일, 발전기, 발전기 전압 십삼 점 육 볼트 정확하게 나옵니다. 라디에이터, 물, 부동액 아주 깔끔하게 교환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어, <clears throat> 보시면 네, 금방 손님이 와가지고요. 어, 스티어링 열선도 있습니다. 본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엘피지입니다. 엘피지 아주 좋습니다. 요즘 엘피지 지역 같은 경우는 천백 원 하지만 대도시 같은 경우는 엘피지 가격 구백오십 원 합니다. 이 차 만땅, 어, 가스 만땅 넣으면 대략 오만 오천 원에서 육만 원 들어갑니다. 육만 원 넣고 한 사백오십 킬로미터, 오백 킬로미터 주행 가능합니다. 하이패스 새로운 제품입니다. 하이패스 신제품 블랙박스 열선 시트 있습니다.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까지 있습니다. 원매일 전동 시트, 전후, 상하, 등받이, 앞뒤, 이거는 이거 누르면 허리, 등, 등, 등 배가 불렀다가 들어갔다 그럽니다.
어, 이거는 자동 에어컨입니다. 자동 에어컨. 스위치 하나만 누르면 자동으로 온도 조절이 되는 자동 에어컨입니다. 스마트키. 오. 이 차량 가격이 지금 오백구십만 원인데 신차 가격이 과거에 이천칠백오십만 원 했던 차량입니다. 이천칠백오십만 원. 이 차는 프리미엄 차량이라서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그리고 자동 높이 조절 장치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supervision cluster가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말씀드렸죠? 앞좌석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아, 잠깐만요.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선택사항이라서 선택사항이라서 앞좌석 통풍 시트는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는 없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고요. 하이패스 두 개나 가지고 있습니다. 에어백, 운전석, 조수석, 또 좌우에도 있습니다. 지금 통가죽 시트입니다. 이게 가죽 시트. 프리미엄 차량이라서 일반 인조 가죽이 아닌 오리지널 통가죽입니다. 뒷좌석 컵 홀더도 있고 람, armrest, armrest라고 합니다. Armrest. 팔도 올릴 수 있고 컵 홀더도 되는 armrest도 있습니다. 오, 다시 원상복귀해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립니다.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엘피지 프리미엄 차량 이천십이 년 시월 등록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미션 백만 주고 교환했고 미션 자체만으로 육 개월 일 년 동안 무상 보증 가능하고 차 자체만으로도 성능 보증이 가입되어 있기 때문에 일 개월 이천 킬로미터 무상 보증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판매 가격 오백구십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제 또 주말이 다가옵니다. 설거지 깨끗하게 하실 분 차돌이 김영수에게 연락 주시면 어, 이 수세미는 그냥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공짜로 와이프가 짠 수세미 공짜로 선물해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중고차면 누구? 팀장님, 중고차면 누구?
아, 김영수 과장.
네, 감사합니다. <laughs> 중고차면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인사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